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공주의 다섯 남매가 참 되게 다정한 모습으로 모여있는 것을 우연히 발견해서 찍었습니다. 음, 엄마 공주가 금방 지나갔고, 어, 공주야 잠깐만, 공주야 잠깐만. 애들이 한 군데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. 지금 저것은 원래 스크래치인데 몰라요. 스크래치가 애들한테는 오히려 더 좋은 장소인지 모르겠는데 다섯 마리가 사이좋게 포개어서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우연히 봐가지고 그냥 지나칠 수 없어서 음, 공주의 다섯 남매 사진 동영상을 한번 남겨봅니다. 아직 이름은 짓지 못했고요. 음, 턱시도가 두 마리, 고등어가 세 마리 있습니다. 이제 애들이 한 두 달 정도 돼가는데 음, 이제 많이 성장들 해가지고 엄마랑 같이 밥도 먹고, 지금 엄마는 영양식으로 닭가슴살을 삶아서 주고 있거든요. 무척 잘 먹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새끼들도 엄마 밥 먹을 때 같이 와서 엄마 거 옆에서 같이 뺏어 먹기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. 제가 새끼 고양이를 많이 키워봤는데 어, 새끼 때 이상하게 눈에 눈곱이 많이 끼더라고요. 그 원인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는데 음, 동물병원에서 받은 안약을 몇 번 넣어주면은 그 가-, 정상화 되기는 하는데 그 이유는 잘 모르겠더라고요. 우리 애들도 음, 눈곱이 좀 끼기 시작해가지고 그 안약을 조금씩 넣어주긴 합니다. 애들이 뭐랄까 평화롭다고 하기는 뭐하고 그렇다고 해서 바짝 긴장한 것 같지는 않고 그냥 다섯이 마냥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평화 깨지 않고 잘 지내도록 불 켜놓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